이번엔 이 차량 한번 봐볼게요. 오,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딱 보이시죠? <laughs> 그랜저 HG 2.4 모던 등급의 모델입니다. 2014년식인데 주행거리가 97,000km예요. 97,000km고 지금 외판 컨디션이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사고 이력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조수석 쪽 측면부에 판금이 조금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외판 부분이고요. 외판 단순 교환 무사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14년식에 97,000km면 굉장히 좋은 키로수예요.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도 뭐 블루투스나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나 뭐 내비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좌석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시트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께서요, 뭐 키로수 짧은 나는 그랜저를 원해 하면 이 차량 괜찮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 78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4년식에 97,000km, 키로수 굉장히 좋고요. 외판 단순 교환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에 판금들이 조금 있고요. 뭐 감지 센서 모두 작동 잘 되고 실내 외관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규어가 진짜 가성비가 좋은 수입 세단이라고 보거든요. 재규어에서 나온 차량들이 정말 금액대나 연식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디자인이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는 호불호가 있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재규어 차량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차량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일단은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16년식의 주행거리가 기가 막혀요. 5만 킬로대 차량이에요. 5만 킬로대의 차량이고 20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확인을 해보면 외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5만 킬로대 16년식의 수입 세단이에요. 근데 옵션이 절대 빠지지 않아요. 근데 얘가 980이에요. 정말 기가 막힌 차량이 아닐까 싶네요. 혹시라도 1,000만 원 이하의 입문용으로 수입 세단 찾으시는 분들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해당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릴게요. 재규어 XE 2.0 20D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16년식에 5만 킬로 운행했고요. 언니네 중고차에 준비한 판매 가격 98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쭉 차량들을 보여드리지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차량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저희 고객님이 나 진짜 그 차 보고 싶어 하는 차가 있다면 댓글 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빠르게 리뷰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주차장을 한번 쭉 털어볼까 합니다. 일단 300만 원 정도의 예산으로 구입할 수 있는 SUV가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차량은 캡티바 모델이에요. 캡티바 모델이고 연식은 13년식 모델입니다. 보시는 대로 흰색 바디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조금 있어요. 18만 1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근데 얘가 4륜 구동이에요. 4륜의 LT 프리미엄 등급인데 350만 원이에요. 혹시라도 저렴한 금액대에 SUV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릴 만하고요. 옵션도 나쁘지 않아요. 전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제법 괜찮은 금액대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쭉 살펴볼게요.
얘는 Q3 모델이에요. 아우디 Q3 모델이고 15년형이, 어머 웬일이니? 얘도 주행거리가 17만 2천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TDI 콰트로 다이나믹 모델이고요. 오, 사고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사고 같은 경우에도 외판 단순 교환이에요. 외판 단순 교환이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Q3 모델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이 혹시라도 나는 수입차 입문용으로 좀 큰 거 말고 좀 작은 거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판매 가격이 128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 옆에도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아유 국민 SUV죠. 국민 SUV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얘는 스포티지 모델이고요. 지금 그냥 스포티지 R이 아니고 더 뉴 스포티지 R이에요. 디젤 2륜의 트렌디 등급의 모델이고 14년식이, 어머 웬일이야. 이건 정말 리얼이거든요. 얘도 17만 6천 킬로예요. 근데 금액이 620입니다. 쥐색깔 컬러고 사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확인을 해보면 얘는 무사고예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무자비로 찍었는데 키로수대가 다 이럴까? 신기하네. 옵션 같은 경우에도 트렌디 등급이라서 많이 없지 않을까 이러실 수 있는데 내비랑 후방 카메라만 없지 기본 옵션들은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럼 또 이렇게 생각하시죠. 내비랑 후방이 없으면 다 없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고객님들은 프로로 운전을 잘 하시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요것도 한번 볼게요. 얘는 더 뉴 쏘렌토 디젤 모델이네요. 18년형에 와우, 얘도 키로수가 많아. 19만 9,500km예요. 근데 노블레스 사양으로요. 금액이 지금 1,320만 원에 나왔습니다. 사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확인을 해보면 외판 단순 교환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이면 딱 이제 느낌 오시잖아요. 옵션 제법 괜찮겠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흰색 컬러라서 굉장히 예쁘고 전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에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뭐 이런 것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만약에 키로수가 조금 있는데 나는 장거리 운전을 해서 그렇지 키로수가 있어도 상태 조금 좋은 거 원해 그러시는 분들에게는 더 뉴 쏘렌토 18년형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1,320만 원이고요. 그 옆에 보면은 수입차네요. 이것도 수입차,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5 시리즈 6세대 모델이고요. 528i xDrive 모델입니다. 2013년식에 주행거리가 10만 5천 킬로 운행을 했어요. 사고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요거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기록부에 나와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연비 생각하고 수입차 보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게 520D거든요. 근데 528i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1,000만 원 초반대에 수입차 입문용으로 본다? 그럼 제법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가격이 1,140만 원이고요. 혹시라도 1,000만 원 정도의 예산으로 나는 수입 세단을 타고 싶어 하면 BMW 괜찮아요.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은 수입 세단입니다. 이제 차 딱 앞에만 봐도 다 아실 것 같아요. 그쵸? 이 차량은 싼타페 TM 모델이에요. 싼타페 TM 모델이고 연식이 2019년형으로 연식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14만 4천 킬로 정도 운행을 했고요. 요거는 인스퍼레이션으로 등급 사양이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에요. 지금 현재 판매 가격이 1,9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장거리 운행을 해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같은 경우에도 전후방 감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좌석 열선 시트에 통풍 시트, 내비게이션에 또 뭐가 필요할까요? 저희 고객님들 웬만한 옵션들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포함해서 아마 옵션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2000 이하의 패밀리카용으로 SUV를 찾으신다면 산타페 TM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현재 구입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산타페 TM 이 차량 말고요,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